오 번 어, 대각선의 개수가 사십사 개인 다각형에 대해서 어, 다음을 구하라고 했습니다. 자, 첫 번째 어, 다각형, 주어진 다각형을 구하라고 했다. 자, 우리가 n각형일 때 대각선을 구하는 방법은 n각형일 때 n 그 다음에 엔 마이너스 삼 중복된 게 있기 때문에 여기를 이로 나눠줘야 됩니다. 이게 사십사가 나와야 되고, 그러면 n, n 빼기 삼은 팔십팔이 나와야 된다. 그러면 삼 더 큰 수, 삼 작은 수, 삼 차이가 나는 두 수를 곱해서 팔십팔이 나오려면 n이 십일이 되면 되겠다. 그러면 십일에서 삼을 빼면 팔이 돼서 두 수를 곱하면 팔십팔이 될 겁니다. 그래서 n은 십일각형이 되겠습니다. 그래서 다각형은 어, 십, 자, 일 번 답은 어, 십일각형이 됐고, 그 다음에 다각형의 한 꼭지점에서 그을 수 있는 대각선의 개수, 그러면 십일각형은 대각선의 개수가 어떻게 되더라? 십일에서 자기 자신과 양옆에 있는 이 세 점을 빼면 되니까 십일에서 삼을 빼면 답은 어, 여덟 개가 될 겁니다.